금요일 날 오픈했는데 한 팀 받았었어요. 한 21만 얼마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월 매출이 어떻게 돼요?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산에서 육향을 운영하고 있는 김한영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86년생으로 만으로 치면 38입니다.
보통 몇 시까지 출근하세요?
2시, 3시 사이에 출근합니다. 가게는 오후 4시부터 11시까지, 23시까지입니다.
혹시 이전에 어떤 일 하셨어요?
이전에 저는 계속 장사를 해왔었고 지금 종목만 조금 틀리고 횟집을 좀 하다가 한 5년, 6년 전에 이제 고깃집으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업종을 왜 바꾸셨어요?
돈이 더 될 것 같아서 바다 생물을 다루다 보니까 어려운 점도 많았고 외식업 중에 고깃집이 많다는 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는 것 같아서 바꿨습니다. 육향을 처음 개업하지는 않았고요. 무한리필 돼지갈비집, 소갈비살집, 대패집 많이 했었는데 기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실패 실패를 하다 보니 코로나 때 육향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 이전 가게들은 다 좀 잘 안 되셨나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네, 여기입니다. 저희 가게 뒤에 있는 뒷문 주차장입니다.
선생님 가게 인테리어가 되게 레트로하면서 좀 고급스럽네요.
고깃집 아닌 느낌으로 좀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하기 위해서 서울에 있는 유명한 스테이크집 이제 울프강 스테이크라고 그 집을 좀 모티브로 해서 제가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근데 가게가 처음부터 잘 됐나요?
육향이라는 브랜드를 오픈한 지가 4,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금요일날 오픈했는데 한 팀 받았었어요. 한 21만 얼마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월 매출이 어떻게 돼요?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1억 초중반 정도 됩니다.
그 전에 가게가 잘 안 됐다고 하셨는데 좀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버티신 거예요?
안 되는 가게를 자꾸 자꾸 버티기보다는 잘 될 수 있는 가게를 다른 가게를 더 만들려고 이제 노력을 좀 하는 편입니다.
안 됐을 때 좀 다른 일을 해볼 생각 안 하셨어요?
진짜 뭐 사람이 이렇게 죽는구나 이 생각까지 가긴 갔었는데 이제 부모님이 다 장사를 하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이걸 봐온 일이고 다른 일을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가격이 1인분에 3만 원이잖아요. 손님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시지 않나요?
아무래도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일단 소고기다 보니까 들어오는 단가 자체가 좀 비싼 감이 있고 갈비대도 저희가 꽃갈비살 쪽 제일 좋은 부위만 30kg 작업하면 쓸 수 있는 양이 한 15kg 정도밖에 안 돼요. 비싸긴 한데 최소한의 마진을 남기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가게만의 좀 특별한 장점이 더 있을까요?
손님들 드시기 편안하게 저희가 직접 고기를 다 구워드리고 짚불구이라는 간판을 걸고 있는데 짚불로 해서 초벌을 해서 이제 내는 시스템입니다.
사장님, 여기 메뉴가 두 개잖아요. 어떤 게 제일 인기 많아요?
인기가 많다기보다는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이제 생갈비냐 양념이냐, 비율은 생육 양념 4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집인가요?
네, 이게 이제 세척해서 말린 지푸라기입니다. 네.
그건 어디서 받아오세요?
또 언양에 이제 아시는 분이 농사 짓는데 거기서 이제 따로 이제 돈을 들이고 구입을 하는 거죠. 이것도 돈입니다, 돈. 1차로 집회 초벌을 하고 2차로 숲에 재벌해서 나갑니다.
숯불에도 구워도 되는데 집에 한번 지진 이유가 어떤 거예요?
이제 다른 가게랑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다른 향을 입히기 위해서 조금 연구를 좀 해봤습니다.
보통 손님분들은 몇 시부터 좀 몰리나요?
한 7시 정도 되면 이제 조금 몰립니다. 요게 양념이고요. 뒤에 게 생갈비고요.
사장님, 혹시 이게 몇 인분이에요?
요거는 양념 반, 이제 생갈비 반이라는 3인분 메뉴입니다. 소스 설명 한번 드릴게요. 요거 생와사비고요. 요거는 씨앗 젓갈이라고, 씨앗하고 이제 청어알, 오징어 젓 섞어 놓은 거고요. 깻잎 페스토라고 하는데 저희가 직접 깻잎 갈아서 만든 이제 소스고요. 요거는 말돈 소금이라고 영국 왕실에서 120년 전통으로 쓰고 있는 소금이고요. 모든 야채는 다 국산이고 저희가 직접 만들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첫 점은 짚불로 초벌을 하다 보니까 네, 고유의 향이 좀 있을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굽기 정도는 괜찮으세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자주 오시나요?
네, 가끔씩 와요.
이 집 가장 큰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을 해주시고 다 구워주세요. 먹기만 하면 돼요.
가격이 좀 있는 편인데 좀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가격이 생각이 안 나는 맛이에요. 자주는 못 오고 가끔씩 와요.
네, 올 때마다 다 괜찮으신가요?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직 저녁 시간은 좀 아닌데 사람들이 좀 일찍부터 몰리네요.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앞으로 좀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안으로 이제 해외 진출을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디 쪽 생각하고?
베트남 쪽으로. 평균 연령층도 많이 낮고요. 지금 인구 수도 꾸준히 잘 증가하고 있고, 계획을 실천을 좀 옮긴 지 좀 됐는데 지금 준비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자주 오시나요?
아니요, 처음 와봐요.
고기 드셔보니까 어때요?
저 원래 고기 쌈장에 찍어 먹는데 아무것도 안 찍어 먹었는데도 이렇게 맛있는 고기 너무 처음이어서
좀 다른 집이랑 다른 게 어떤 게 있나요?
고기 육즙부터 다른 것 같아서 너무 맛있고 저희 부모님이 우대갈비 진짜 좋아하는데 한번 모셔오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 남구 방문할 사람들에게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남구에 놀러 오시면 농산물시장도 한번 구경하시고 백화점에 있는 관람차도 한번 타보시고 남구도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 육향도 많이 찾아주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